끝났다. 게임 끝났다.
아, 너무.
뭐야?
어라?
아, 저기 있네.
내 친구입니다.
아, 저기 있네. 저기 있네.
조금만 뒤.
야, 이거 뭐야? 염병, 화염병. 아, 뭔데? 야, 뭐야? 아, 왜 피가 왜 다? 아, 뭐야? 죽는 거야?
왜요?
아니, 이거 뭐야? 살리지도 못하고 죽어? 아, 염병. 아, 씨. 아니, 뭐야? 아, 이게 말이 돼? 죽는 건 이해하겠는데 시체까지 타면 어떡해? 끝났다. 게임 끝났다.
아, 너무.
군대에서 알려줘. 그래라 군대 안 갔다 왔다.
가자.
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트위치에서 팔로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저도 방송 안 켰지만 구독 눌러주세요.
저는 아이디 열 개씩 해가지고 다 눌러주세요.
그러니까 그게 삼십오 미터 더 된, 더 된, 훨씬 더 됐는데.
민상이 형 쏜 거 보니까 잘 쏜 거 같은데 한번.
거의 거의 웬만한 거리는 웬만한 거리는 정조준해.
그러니까 근데 성탄 나왔다니까 아까 성탄 나.
네가 쏘면서 마, 마우스 위로 올리나 보지 이 새끼야.
아니야 이 새끼야, 이 새끼가 이거,
<laughs>
게임을 존나 의심하네 얘가.
이 새끼가 나는 내가 인마 저격만 지금 어 얼마나 했는데 내가 지금
너 상탄 상탄 마우스 쓰나 보지.
싸워라, 싸워라, 싸워라.
상탄 마우스가 어딨어? 형들이 의견 충돌 있으면 아 형들 그러지 마세요 이렇게 나와야지 뭐 싸워라.
그러지 마세요! 그러지 마시라고요!
닥쳐 닥쳐.
그러지 마세요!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! <laughs> 가시죠, 이거.
발소리!
어?
발소리! 왔어요!
어 왔다. 원구 앞이다.
하나 기절인데?
네. 스폰입니다.
어디서 튀어나왔어?
이 방향! 바사.
나이스.
오 나이스.
아, 역시 원구레이더. 쏘시죠?
야, 이거 저격 바, 쏘시죠?
기절. 숙이네. 숨도 안 쉬나, 얘네는?
어?
제 앞에 있어요. 제 앞에. 제 앞에 한 명.
올라왔다 올라왔다. 여기 끄트머리 뛰어라.
기절.
나이스 나이스. 저 뒤에 하나 있고
한 명 바사, 한 명 바사.
저기 다 바위 뒤에 있어.
아, 그럼 그쪽 세 명인가 보다.
아, 세 명이네. 예, 방금 제 앞에 한 명이었어요.
요 밑에 있어요? 민상이 형?
아니야 저, 저, 아, 저 뒤에 있는 거야.
저쪽이에요? 살려는 드릴게.
아, 여기 있다.
하나 남았네.
한 명 남았나?
하나 남았다 이제.
수영하는 애 잡았어. 수영하는 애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같이 하지 못했네.
어 내가 탱커를 했다. 내가 탱커를 했어.
<laughs>
거북이 등껍질 탱커였다고.
계속, 계속.
거북이 등껍질 탱커였다고 내가.
반응 속도 마지막에 끝장났죠? 살리다가. 다 살리고, 한 대 맞고, 빠바바방. 어?
나 지금 하고 있잖아.
아, 맞, 맞았는데?
어, 사람, 사람.
버렸다. 아!
집, 집.
야 이거 헤드 맞았다고 이거를?
뭐야, 감자인가?
어!
어, 어딨어? 나 헤드 맞았어. 뛰는 거. 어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아!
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씨발.
아, 오늘 말하는 대로.
아, 미치.
아!
얘 핵입니다.
어, 쟤, 차, 핵이다, 핵이다. 자신감 있게 쏜다.
어.
핵이다, 핵이다, 핵이다!
어?
이것 봐, 아이씨!
오.
어.
와.
에이, 이 새끼들아!
와, 다 덮치고 난리 났다.
오, 난리 났다. 다다닥, 두다닥, 다다닥.
와, 삼각이다, 삼각, 삼각이다. 아, 씨. 아.
뭐, 뭐 이상한 데로 갔어.
뛰어, 이 새끼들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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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구독과 팔로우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. 정말 큰 힘이 된다고요. 자, 자, 자.